마음꽃 TV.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다는 말 들어봤어? 지구를 감싸고 있는 공기층을 대기권이라고 하는데 최근 수십 년 동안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기체들이 대기권에 많아져서 지구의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고 있어. 지구가 뜨거워지면 땅이 사막화되고 기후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생태계의 동식물들도 큰 피해를 보게 돼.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지구가 더 이상 뜨거워지지 않게 해야 하고 나무 심기는 그 방법 중에 하나야. 독일의 펠릭스 핑크바이너라는 한 소년은 9살이었던 2007년부터 나무 심기 운동을 시작했고 지금까지 사람들과 함께 무려 150억 그루의 나무를 심었어. 그리고 이 모든 일은 어린이들이 서로 힘을 합쳐서 이루어낸 거야. 대단하다고? 사실 그 시작은 작고 소박했어. 펠릭스는 어렸을 때부터 북극곰을 무척 좋아했어. 그런데 어느 날 TV에서 북극의 빙하가 녹으면서 먹잇감이 줄어서 북극곰이 굶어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매우 놀랐어. 엄마에게 그 이유를 묻자 엄마는 지구온난화 때문이라고 했어. 그리고 지구온난화는 어른들의 잘못이지만 쉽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도 했지. 북극곰을 살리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던 펠릭스는 9살 때 학교에서 지구온난화에 대한 발표를 준비하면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이산화탄소와 온실가스를 만들어내는지, 그로 인해 생기는 기후변화가 북극곰은 물론 우리의 미래까지도 위험하게 만든다는 걸 알게 되었어. 그때 제일 먼저 든 생각은 이거였어. 펠릭스는 학교 친구들 앞에서 온실가스와 이산화탄소가 대기를 뜨겁게 하는 원리를 설명하고 나무가 이산화탄소와 온실가스를 정화시켜주는 일을 한다는 것도 말했어. 발표를 마치면서 펠릭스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했지.
친구들은 펠릭스의 발표에 커다란 관심을 보였어. 선생님도 마찬가지여서 펠릭스는 이후 각 반 반장들 앞에서, 그 다음에는 교장 선생님 앞에서, 그 다음에는 주위 여러 학교 대표들 앞에서 같은 발표를 했어. 반응은 정말 좋았어. 기후가 변하는 것 때문에 걱정이 많았던 아이들이 의외로 많았던 거야. 다들 펠릭스처럼 뭔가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생각했던 거지. 2007년 3월 28일 펠릭스의 발표가 있은 지 2달 후에 그와 친구들은 학교에 처음으로 나무를 심었어. 그리고 100명이 넘는 학생들이 다른 학교에 편지를 보내서 나무 심기 운동을 같이 해달라고 호소했어. 곧이어 주위 학교의 친구들도 나무를 심기 시작했고 옆 학교의 그레고르, 자샤, 크리스티안 등이 펠릭스를 찾아와서 함께 나무 심기 운동을 알리는 웹사이트를 만들었어. 웹사이트를 통해 나무를 심는 데 필요한 경험을 공유하고 어디에 얼마나 많은 나무를 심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었어. 덕분에 친구들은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더 열심히 나무를 심을 수 있었지. 처음 나무를 심은 지 1년이 지난 2008년 4월, 펠릭스와 친구들은 5만 번째 나무를 심었어. 그러자 어른들도 어린이들의 나무 심기 운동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신문, TV, 라디오 뉴스 등에서 인터뷰와 강연 요청이 들어오기 시작했어. 펠릭스와 친구들은 인터뷰에서 어른들에게 이렇게 말했지. 펠릭스가 시작한 나무 심기 운동의 이름은 Plant for the Planet이야. 원래는 2003년 유넵에서 시작한 어린이 프로젝트인데 펠릭스는 자기가 하려는 일이 바로 Plant for the Planet이라고 생각했고 유넵에도 이를 알렸어. 그리고 2009년 대한민국 대전에서 열린 유넵 어린이 청소년 환경회의에 참석해 각국의 어린이 대표들 앞에서 강연을 한 펠릭스는 마지막에 이렇게 외쳤어.
Everybody that is going to start 1 million trees in their country, come up on the stage.
그러자 350명의 친구들이 우르르 무대 위로 올라왔어. 그 순간부터 Plant for the Planet 운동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게 되었어.
펠릭스는 어린이들이 스스로 나무 심기 운동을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기후정의 교실을 열어 먼저 나무 심기 운동을 한 친구들이 자기의 경험을 발표할 수 있게 했어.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어려운 일들이 생기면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지, 어린이들의 입장에서 생생한 경험을 공유했지. 기후정의 교실에 참여한 어린이들은 같은 어린이들의 강연을 들으면서 나도 해볼 수 있겠는걸? 하고 용기를 얻었어. 그렇게 나무 심기 운동은 전 세계 130여 개의 나라로 퍼졌고 무려 150억 그루가 넘는 나무들을 심을 수 있었던 거야. 9살의 소년에서 어느덧 23살의 청년이 된 펠릭스는 여전히 Plant for the Planet 운동을 계속하고 있고 착한 초콜릿을 만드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 카카오 농장과 초콜릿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제대로 된 노동의 대가를 지불하고 초콜릿을 팔아서 나오는 수익금으로는 나무를 심는 회사야. 펠릭스는 이렇게 나무 심기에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계속 찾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 앞으로 마음꽃 친구들도 나무 심기에 참여한다면 함께 심은 나무들이 더 많이 늘어나겠지?
마음꽃.